많은 국가들을 몰락시킬 것은 바로 낙태죄이며 이것으로 인하여 그들은 혹독하게 징벌당하게 될 것이다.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세상에서 배교는 하느님의 자녀들을 죄의 존재에 관하여 혼돈스럽게 만들었다. 죄를 생각할 때 많은 영혼들은 살인과 같은 그러한 가장 통탄할 만한 죄들만을 순간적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죄는 많은 형태들을 취한다. 슬프게도 죄는 결점이나 성격적 특성으로서만 물살, 묵살당해왔기에 죄는 지금 단순히 자연스러운 허약함, 나약함만으로만 간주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죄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 죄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 형제를 살인하는 것 다음으로 낙태는 가장 거대한 집단 학살의 형태이다. 그럼에도 낙태는 묵인될 뿐만이 아니라 또한 낙태를 필요한 것으로 간주하는 너희 국가들에 의한 도-, 법률들이 도입된다. 많은 국가들을 몰락시킬 것은 낙태죄이며 이것으로 인하여 그들은 혹독하게 징벌당하게 될 것이다. 낙태는 야비한 행위이며 그들 자신을 방어할 수가 없는 하느님의 자녀들의 세대들을 완전히 파괴시키는 것이다. 어떠한 사람도 하느님의 아이를 죽인 채 혹독한 징벌을 면하게 되지 못할 것이다. 내 아버지의 분노는 낙태를 합법화해온 그러한 국가들에 의해 대환난 동안에 목격되어질 것이다. 그러한 국가들은 완전히 파괴당할 것이며 그 국가가 자궁 안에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에 대한 살해 행위를 눈감아 주었을 때 그러한 국가가 이 대죄 행위에 대해 깊은 성찰, 후회를 보여주지 않았던 것과 똑같이 나 역시도 그 국가들에 대해 보여줄 연민은 없을 것이다. 한 어머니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요구되는 어떠한 것으로서 낙태를 교활하게 외면하려 하는 자들을 나는 부른다. 지금 전 세계는 거의 대부분 겉으로 모든 것, 모든 죄들이 인권으로 용납되고 있고 용인되고 있습니다. 겉으로 인권이라는 이름하에 모든 죄들이 자행되고 승인되고 있는 것이죠. 낙태 역시도 한 어머니의 인권을 내세우면서 낙태를 합법화시키고 있는 것인데, 어머니가 인권이 있는 것처럼 뱃속의 아이도 생명이고 그 아이 또한 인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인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인권을 파괴시키는 것은 그것 자체가 오류인 것입니다. 사탄은 모든 죄들을 마치 사람들의 선을 위한 것인 양, 인간의 권리, 인간에 대한 보호인 것인 양 위장하여 속임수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율법들을 거부하는 낙태의 잔혹한 행위들을 위장하는 데 거짓말이 이용되고 있다. 이 죄에 대하여 어떠한 입법자, 의사 혹은 이 혐오스러운 행위에 이르게 하는 어떠한 방식으로든 기여하는 어떠한 사람이든지 간에 하느님의 눈에 죄가 있는 것이며 앞에 놓여진 징벌을 겪게 될 것이다. 사형 집행을 눈감아 주는 자들에게 나는 이것을 말한다. 한 인간이 살해당하도록 유죄 판결을 내리는 너희는 그가 죄가 있을 수도 있는 동일한 범죄의 죄가 있다. 너희는 이러한 경우에 살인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이며 살인은 대죄이다. 너희는 한 생명을 앗아갈 권한을 부여받지 않았다. 혹은 앗아가도록 심판할 권한을 받지 않았다. 살인을 저지르는 사람의 죄를 심판하기 위해 똑같이 살인으로 그 사람의 죄를 갚아주는 것은 똑같은 살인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죄를 죄로서 갚아주는 것은 절대 하느님께서 용납치 않으십니다. 인간이 어떠한 사람을 심판하는 행위로서 똑같이 살인죄를 저지르고 있는 것이 바로 사형 집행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나만이 심판할 권한을 가진다. 사형 집행을 통하여 살인자의 죽음에 기여하는 자는 어떠한 사람이든지 간에 그가 회개하지 않는 한 영원토록 지옥불에서 고통당하게 될 것이다. 너희 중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눈에는 눈이라는 법을 믿는다. 너희는 너무도 그릇된 방향으로 이끌어졌다. 너희는 내 아버지의 십계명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냐? 너희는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너희는 살인하지 말라는 그것은 통제하기 위해 자신들에게 속하지 않는 땅으로 전진하는 그러한 공격적인 군대들에게도 또한 적용된다. 자신의 땅이 아닌 다른 타 국가의 땅을 침범하기 위해 살인이 자행되고 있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계명은 무죄한 영혼들에게 총을 발사하고 죽이는 군대들에 적용된다. 이 모든 것은 살인이다. 어, 전쟁 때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상대의 군인을 살상하는 것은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것이지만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다른 타 국가의 땅을 침범하기 위해 무죄한 사람들을 살상하는 것은 살인의 죄라는 것임을 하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전쟁 때에도 죄 없는 민간인을 살상하는 것은 살인의 죄입니다. 살인은 내 아버지의 율법에 어긋난다. 탐욕, 육욕, 다른 사람에 대해 나쁘게 말하는 것, 합법적으로 그들의 소유인 것에서 사람들을 속이는 행위, 복수, 그리고 중상모략과도 같은 그러한 그 밖의 다른 죄들 모두가 또 다른 모든 죄로 이끈다. 그러한 죄들은 오늘날 너희 세상에서 용납될 만한 것이 된다. 왜냐하면 너희의 가장 큰 사랑은 너희 자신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자기 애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 요즘 전 세계에 거짓된 가르침으로 퍼지고 있고 그것은 바로 뉴에이지의 거짓 가르침인 것입니다. 모든 죄가 자기 애에서 비롯되고 있고 살인, 낙태, 거짓말, 탐욕, 육욕이 모두 자기 자신을 향한 사랑 때문에 저질러지고 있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너희의 거짓 교사들에 의해 너희가 자기 욕구 충족, 즉 자기 만족을 억지로 받아들이도록 강요받아온 그러한 거짓은 너희가 죄에 이르게 하는 길이다. 요즘 학교에서도 거짓 선생들이 가득합니다. 특히 성교육 시간에도 거짓된 가르침이 빈번한데 자위행위나 인공피임 방식이 정당한 것으로 학생들에게 가르쳐지고 있습니다. 자위행위는 자기 자신과 성행위를, 성행위를 하는 것이며 그리고 수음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인공피임은 절대 하느님께서 용납지 않으셨고 자연주기 피임법만이 허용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공적인 방식의 산아 제한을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즘에는 혼전 성관계가 당연시되고 있는데 그것 또한 죄입니다. 하느님 앞에 도덕적으로 결혼한 상태가 아닌 모든 성행위는 모두 음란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부에 대한 너희의 굶주림을 만족시키는 일에 너희의 시간을 보내야만 한다는 말을 듣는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돌봐야만 한다는 말을 듣는다. 즉 너희는 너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너희는 너희의 모든 감각을 만족시키기 위해 모든 것을 주의 깊게 집중해서 찾아야만 한다. 그 밖의 모든 사람들은 두 번째다 라고. 어, 이 문장이, 어, 이 말씀이 이것이 거짓이라는 의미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맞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자기 자신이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인 것이고 모든 것들은 내 만족과 내 모든 감각을 충족시키기 위해 행해져야 한다는 그러한 거짓 가르침들이 전 세계에 퍼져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 외에 다른 사람은 두 번째에 두 번째로 밀려나도 상관이 없다는 것은 최대의 이기심이 발휘되는 그러한 거짓 가르침인 것입니다. 이는 탐욕, 이기심, 육욕으로 이끌어지며 그런 후 너희는 되죄를 저지르도록 유혹당할 수가 있다. 죄는 결코 전과 같지 않게 너희 국가들에 의해 용납될 것이다. 죄죄를 합법화할 법률들이 도입될 것이며 너희 중 반대하는 자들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실상 그들이 행하는 모든 것이 살인, 낙태, 동성결혼, 그리고 거짓 신들에 대한 우상숭배를 합법화하는 것일 때 그러한 사악함을 지지할 자들은 사실상 이 법률들은 약한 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너에게 말할 것이다. 모든 죄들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용인되고 있고 그것은 사탄이 흔히 행하는 속임수의 한 가지입니다. 소수의 인권이라면서 다수를 희생시키고 있는 것이죠. 특히 동성결혼에 해당하는 것이 소수의 인권으로 위장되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 어, 부연 설명을 드릴 것이 있는데 동성욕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동성욕자들이, 남자 동성욕자들은 거의 노년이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들은 항문 성관계를 하고 있는데 나이가 들면 모두 육체적으로 질병에, 질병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을 그렇게 에이즈에 걸린 동성욕자들을 돌보고 계시는 염안섭 원장님이 계신데 그분도 그리스도교 신자십니다. 그분께서 수천 명의 에이즈 환자들을 상담하셨는데 그들이 겉으로 미디어에서는 마치 선천적인 것처럼 동성욕은 선천적인 것이기에 어쩔 수가 없고 그들은 오히려 피해자인 것처럼 그렇게 포장되어 있지만 그것은 모두 거짓이고 그분들을 상담했을 때 그분들이 직접 말하기를 모든 동성욕은 게이 포르노와 그리고 타인에 의한 성적 피해, 성추행, 성폭행에 의해서 자신이 같은 동성애자로부터 그런 피해를 당한 이후로 동성욕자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란성 쌍둥이의 경우에도 어떠한 추적해보면 어떠한 한 사람은 정상적인 가정을 이루고 이성애자로서 살아가고 있는데 어떠한 한 명의 형제는 같은 일란성 쌍둥이임에도 불구하고 동성욕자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동성욕은 선천적이 아닌 것으로 바로 판명이 되는 것이고 모든 논문들을 보아도 동성욕은 후천성에 의한 것으로 환경에 의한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동성욕은 선정적인 것이라고 주장하는 논문들이 있는데 그러한 학자들을 추적해 본 결과 그 사람들이 당사자가 동성욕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거짓된 논문을 작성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동성욕자들은 사탄의, 사탄이 일으키는 매우 심각한 성적인 그러한 일탈에 중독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그들은 그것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동성욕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인터뷰를 해보면 모두 신앙의 힘으로 극복한 사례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분들을 어, 진실한 행복으로 이끌어주시는 그리스도교 신자들이나 그러한 성직자들에 의해서 그들이 그 중독에서 벗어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성욕을 합법화하는 것이 그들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그 중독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것이 진정 그들을 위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들은 불쌍한 자들에 대한 학대를 눈감아 줄 것이며 그들을 빈민으로 만들기 위해 거리로 내쫓을 것이다. 정작 국가의 법들은 진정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들에 대한 그러한 인권은 보호되지 않고 있다는, 보호하지 않고 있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들은 너희의 종교를 실천하는 것을 중단시키도록 너희에게 강요하기 위한 법률을 도입시킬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너희는 그들의 눈에는 죄인 것으로 법률을 어기게 될 것이다. 우리나라에서도 전염병이라는 그러한 명목을 내세우면서 그리스도교 신자들을 학대하였죠.